이 시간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2년도 5월 둘째 주일 어버이 주일 갈보리 교회 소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가정과 교회를 위해 보여주신 희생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부모님들의 사랑과 헌신이 있었기에 지금의 가정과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언제나 함께 하시길 바라며 영육간에 더욱 강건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시니어 첫 모임을 5월 22일 2부 예배 후에 가집니다. 대상은 갈보리교회 70세 이상 성도님들이십니다. 첫 모임에서는 함께 식사하며 교제를 나누고 눈 건강 전문가이신 신지수 박사님께서 건강 세미나를 진행해 주십니다. 성도님들의 관심을 부탁드리며 70세 이상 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꼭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니어 모임의 이름이 스마트 시니어로 정해졌습니다. 시니어 모임을 통하여 서로의 신앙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올해 2022년도 여름 성경학교 VBS가 6월 27일 월요일부터 7월 1일 금요일까지 열립니다. 교회학교 자녀들뿐만 아니라 주변의 친구들도 초청하여 참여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는 정우성 목사님이나 각부 전도사님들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VBS가 끝난 후 바로 갈보리 여름 캠프가 열립니다. 기간은 7월 5일부터 8월 5일까지입니다. 오늘부터 2주간 교회 본당 건물 입구에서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5월 15일까지 등록을 마치시는 경우에는 할인 혜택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갈보리 여름 캠프 홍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에 감사하고 가정의 회복을 나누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가득하고 사랑과 소망이 넘치기를 기도드립니다.